많이 본 기사를 통해 글로벌 기업 소식과 산업 트렌드를 알아보는 더구루 인사이트 시간입니다. 네이버와 소프트뱅크의 합작사인 Z홀딩스가 AI 기술을 활용한 신규 스마트폰 서비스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0일 카와베 켄타로 Z홀딩스 공동 CEO는 산케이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글로벌 시장을 타깃으로 AI를 활용한 스마트폰 서비스 출시를 검토 중이라고 말했는데요. 해당 서비스는 글로벌 동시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Z홀딩스는 라인 등 기존 플랫폼 사업 외에도 블록체인과 AI 등 신기술을 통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우디 국부펀드가 일본 게임 회사 닌텐도의 보유 지분을 1%포인트 이상 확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우디 국부펀드는 지난해 12월 19일부터 이달 4일까지 총 11차례의 장내 매수를 통해 지분을 확보했는데요. 사우디 국부펀드가 지난 12일 도쿄 증권거래소에 제출한 변경 보고서에 따르면 지분 추가 매수로 닌텐도 지분 6.07%를 확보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밖에도 사우디는 미국의 블리자드를 포함해 국내 대표 게임사인 엔씨소프트와 넥슨의 지분을 베팅하는 등 게임 산업에 대한 관심으로 투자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기사 속 내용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홍성일 더구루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기사부터 살펴볼 텐데요.
네네.
이 Z홀딩스가 이제 AI 기술을 활용해서 신규 스마트폰 서비스를 출시한다, 이러한 내용이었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서비스인 건가요?
네. 일단은 이 서비스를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Z홀딩스라는 기업 자체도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설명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Z홀딩스는 네이버의 메신저인 라인과 그다음에 소프트뱅크 산하에 있는 야후재팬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는 지주회사인데요. 통합 지주회사입니다. 정확히 얘기해 드리자면은 Z홀딩스 위에는 A홀딩스라는 지주회사가 있고요. 합작회사. 이 A홀딩스를 네이버가 50, 소프트뱅크가 50 해서 이렇게 합작으로 해서 설립한 합작법인입니다. 그 밑에 있는 통합법인이 이렇게 Z홀딩스고요. 네이버와 소프트뱅크는 2019년도 11월 달에 이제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면서 통합 작업을 시작을 해서 2021년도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런 배경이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Z홀딩스가 AI 관련된 플랫폼 사업을 무엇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세부적으로 나온 내용 자체는 없습니다. 일단은 CEO가 나와서 우리가 이런 서비스를 기획을 하고 있다 정도의 발언만 나온 거고요.
네, 그래서 뭐 별도의 내용 자체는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기사를 작성하면서 보면 이렇게 Z홀딩스가 그 전부터 약간은 AI와 관련된 이런 포부들을 밝혀왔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설립할 때도 이제 일본과 아시아, 세계를 선도할 AI 기술 회사가 되겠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목표를 밝힌 바 있었고요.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합작법인이잖아요. 그래서 뭐 AI와 관련된 어떤 것을 할까라고 봤을 때 라인과 야후재팬이 약간은 좀 다른 방향으로 계속해서 기술을 발전시켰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걸 할지도 저는 아직 감을 참 못 잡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네.
네, 구체적으로 아직 어떤 서비스를 할 거다 이러한 얘기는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렇죠.
이제 Z홀딩스가 이제 기존 플랫폼 사업에서 이제 글로벌 빅테크 기업으로 거듭난다 이러한 내용이 나와 있었는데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과 AI 기술을 활용을 할 것이다 이렇게 밝혀져 있는데 그럼 어떻게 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지난해 3월 달에 이제 아사히 디지털과 이제 카와베 켄타로, 데자와 치요시, Z홀딩스 두 명의 CEO가 있거든요. 공동 CEO가 이제 인터뷰를 한 내용에서 나왔던 내용이고, 그때 이제 Z홀딩스와 관련해서 이제 이 두 CEO가 얘기했던 게 있습니다. 이제 구글, 애플, 바이두, 알리바바 같이 미국과 중국의 이제 거대 빅테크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 빅테크 기업들에 대항해서 이제 삼극 체제를 만들겠다라는 포부를 밝히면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Z홀딩스의 통합 자체가 이런 거대 기업들의 성장 가운데서 일본 IT 기업들이 밀리고 있다라는 위기의식에서 시작이 됐는데, 그렇다면 이 다음에 일본 내에서는 Z홀딩스가 어느 정도 지배적 위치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라인이나 야후재팬의 이런 위치가 있기 때문에요. 근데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무엇을 할 것이냐 했을 때 이제 고민했던 것이 이 앞서 말씀드렸던 AI 기술과 그 다음에 NFT 등을 활용한 이제 블록체인 기술도 개발시켜 나가겠다라고 개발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그 이후에 Z홀딩스가 이제 일본 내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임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오아시스라는 것이 있는데요. 오아시스에 투자하기도 했고, 그 다음에 트레이딩 카드 플랫폼 브레이크, 그 다음에 웹3 스트리밍 스타트업 스택트 등에 투자를 하면서 이 분야에 대한 관심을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앞에 말씀드렸던 AI 서비스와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Z홀딩스가 어떤 걸 가지고 정확히 명확히 NFT 사업을 하겠다라고 밝혀진 거는 아직까지는 이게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투자 형태를 통해서만 지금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고 별도의 기술 개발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확인된 바가 없는 부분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내부적으로도 아마 고민도 하고 있고 추가적인 기술 개발이나 이런 스타트업들 투자를 하면서 프로젝트들 투자를 하면서 기술을 확보하고 있을 텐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후에 Z홀딩스 나름대로 뭐 어떤 상품화를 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고, 물론 뭐 이제 라인 같은 데들은 라인 자체적인 이제 토큰이나 이 코인 같은 형태를 가지고 이제 개발 블록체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점차 확장시켜 나가는 형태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Z홀딩스의 관련 기사를 살펴봤고요. 이제 두 번째 기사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우디가 이제 닌텐도의 지분을 1%포인트 이상 확대한 것으로 확인됐다, 이러한 기사였는데요.
음. 네네.
사우디가 이제 2주가 넘는 기간 동안에, 이 짧은 기간 동안에 좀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 건데 특별한 좀 이유가 있을까요?
네. <laughs> 이게 계속 저희도 이제 기사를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참 송구하기도 하지만, 이 부분 역시도 사실은 특별하게 이유가 밝혀진 바는 아직 PIF 측에서 밝힌 바는 없습니다. 단지 지금 PIF가 지난해 하반기 한 10월, 11월부터 12월까지 넘어오면서 지분을 1% 이상 확대를 했다 내용이고, 그 부분을 이제 도쿄증권거래소에 신고를 했 내용들을 저희가 확인을 해서 기사를 작성을 한 거고요. 이들은 그냥 게임 부문에 대한 투자를 확대했을 뿐이다라고만 밝히고 있고, 이거에 대한 어떤 그 안에 있는 깊은 투자 관련된 목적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그냥 게임 산업에 대한 관심으로 조금 더 매수를 했다. 이 정도로 이제,
네, 그 투자를 이어가겠다라는, 투자를 확대했다 정도의 목적만 거기서 간단하게 밝히고 있고요. 더 깊이 뭐 어떤 자세하게 디테일한 내용을 밝히지 않고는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사우디 국부펀드가 또 국내 게임사인 엔씨소프트 그리고 넥슨에도 이제 투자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네, 네.
사우디 하면 사실 우리가 석유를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이렇게 좀 게임 산업에 투자하는 이유 그리고 또 시장 공략 어떻게 좀 하고 있는 건가요?
일단 사우디 자본이 게임 시장에 대한 투자를 확대한 건 몇 년이 됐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는 뭐 세계적인 게임사들, 뭐 미국의 게임사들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뭐 넥슨이나 엔씨소프트들 같은 기업들이 이제 거론이 됐던 거고요. 실제로 지분도 확보를 했었고요. 근데 이런 사우디의 어떤 게임 시장 투자에 있어서는 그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의 의지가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모하메드 빈 살만 왕세자가 이제 네옴시티 같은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네네.
그렇게 사우디의 경제를 석유 의존 경제가 아닌 어떤 신사업 새로운 먹거리를 찾기 위해서 개혁을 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혀왔고 어마어마한 자본을 투자하겠다라는 의지를 밝혀왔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혜를 입을 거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왔었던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경제 체제라는 것을 개혁하기 위해서, 개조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큰 반발이 있을 수 있고, 그러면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구성원들의 지지가 필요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정치적 입장에서는. 그러면서 이제 이 게임 산업이 얘기가 나오면서 무슨 얘기가 나왔었냐면, 사우디가 개혁을 한 과정에서 기존의 이제 보수 세력들을 조금 반발을 잠재우면서 개혁을 성공하기 위해서 젊은 층의 지지를 이끌어내야 된다는 분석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성층에 대한 지지를 포함해서요. 여기에는 이제 사우디 인구 구조가 좀 영향을 많이 미쳤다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2017년도 조사이긴 한데요. 사우디 인구 중에 약 70%가 30세 미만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예, 압도적인 비율이죠.
젊은 층이 굉장히 많이 밀집이 되어 있는 거네요.
예, 압도적인 비율이죠.
네.
그러니까 빈살만 왕세자 입장에서는 권력을 잡고 이렇게 개혁안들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젊은 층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여성층의 지지도 포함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빈살만 왕세자가 실권을 잡고 나서 여성들에 대한 어떤 개혁, 권리 신장과 관련된 개혁 작업들이 몇 가지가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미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이슬람 근본주의가 발전을 저해한다는 비판을 하면서 여성들에게 히잡 착용 같은 것들을 좀 완화하고, 그 다음에 운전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그전에는 여성들이 운전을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나 이제 콘서트에서 남녀 합숙이 가능하도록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젊은 층과 여성층의 지지를 끌어내기 위한 작업들을 일련의 과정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빈살만 왕세자가 거기에 이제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 자신을 비디오 게임과 함께 자란 첫 세대라고 설명하는 등 이제 젊은 세대들의 호감을 계속해서 이끌어내는 작업들을 했던 거죠. 그만큼 이 게임이라는 각 산업 자체가 어떤 세대를 공략할 수 있는 도구로서 어떤 그런 목적으로서 투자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고, 거기에 게임 플러스에서 이제 뭐 콘텐츠 산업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K-팝과 우리나라 드라마, K-드라마에 대한 투자 관심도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투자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외국 기업들에 대한 투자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IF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사우디 게이밍 그룹이라는 곳을 만들어서 370억 달러를 게임 시장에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그 중에서 130억 달러 정도를 이제 글로벌 게임사를 인수하는 데도 사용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글로벌 게임 산업을 공략하겠다라는 의지를 많이 밝혀왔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큰 틀에서 보면 결국에는 젊은 층의 지지를 좀 얻기 위한 그러한 이제 전략으로 볼 수 있겠고 또 경제 구조를 바꾸기 위한 목적도 있다.
그렇죠. 그런 목적의 포석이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경제 구조를 개혁하는 과정에서 젊은 층들의 지지를 또 이끌어내고 좀 더 콘텐츠 산업이나 소프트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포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기사 속 내용들 짚어봤고요. 오늘은 Z홀딩스의 AI를 활용한 스마트폰 서비스 출시와 또 사우디의 게임 산업 투자 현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더구루 인사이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